일 년 중 가장 더운 시기 복날. 삼복더위 속 건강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예로부터 이런 무더위에는 추어탕이나 삼계탕처럼 영양 가득한 음식으로 지친 몸을 챙겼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복날 특집 성공 레시피. 오늘은 좋은 재료와 최고의 맛으로 건강과 행복을 전달하는 성공 기업들을 찾아가 봅니다. 첫 번째 성공 기업은 전국 백여 개 매장을 두고 있는 국밥 전문 기업. 과연 매출도 명성에 걸맞을지 검증 들어가 봅니다.
매출을 여쭤봐도 될까요?
좀 곤란한 질문인데, 예, 그래서 뭐 약 십억대 정도는 오르고 있습니다.
십억.
예.
이야, 개업 일 년을 갓 넘긴 매장의 기세가 대단한데요. 누가 맛집 매출의 비결을 묻거든 고개를 들어 이곳을 보게 하라. 은밀하게 주방부터 살펴봤습니다. 손님 받기 전 준비가 한창인데요. 국물의 깊은 맛을 끌어올려줄 대파를 잔뜩 썰어두고요. 고기와 순대는 일 인분씩 미리 소분합니다. 밑반찬까지 든든하게 채워두면 점심 장사 시작! 배꼽시계 따라 빠르게 입장하는 손님들, 덩달아 주방도 눈코 뜰 새 없이 바쁜데요. 뭐니 뭐니 해도 국밥의 생명은 스피드! 성공기업의 속도는 어떨지 확인 들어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스타트! 재료를 미리 소분해 놓은 덕분에 주문과 동시에 바로 화구로 올라가는데 순식간에 일렬종대하는 뚝배기들, 불맛 제대로 안고 나가기까지 걸린 시간은 약 오 분 이십일 초. 야, 이게 바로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 아닙니까? 게다가 국밥은 식사 시간도 짧잖아요.
식사만 하시면 십오 분, 이십 분 이 정도.
높은 매출의 열쇠는 바로 빠른 회전율. 그래도 이렇게 문전성시를 이루는 데는 또 다른 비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든든한 국밥 판상에 숨겨진 성공기업의 비밀병기. 국밥이 오랜 시간 서민 음식으로 자리 잡은 이유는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게 김치와의 환상적인 조화죠. 왜 맛집은 김치만 먹어봐도 안다고 하잖아요. 성공기업에서 연구한 특급 양념장에 국내산 무와 배추를 버무려서 그때그때 신선하게 담그는데요. 아삭하고 입맛 돋우는 감칠맛에 하루 이틀이면 금방 동이 난답니다.
이번엔 성공기업의 비법이 탄생한 곳을 찾아서 뚝배기 타고 본사로 깐따삐야! 여기가 바로 전국 백 곳이 넘는 매장에 한결같은 맛을 제공하는 공장. 성공기업 대표를 따라 한우 원육을 손질 중인 현장으로 따라 들어가 봅니다. 고기를 삶을 스팀기도 대기 중인데요.
팀장님, 준비는 잘 되고 있는 거죠?
예, 준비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고기는 어떻습니까?
예, 고기 상태 좋습니다.
네.
이 큰 기계 안을 채운 게 전부 한우! 양이 어마어마한데요.
소머리 한 스물여덟 마리하고 양지 한 백이십 킬로그램에서 도합하면 한 육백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양이고요. 이 양이면은 아마 천 인분 이상의 그 고기가 나올 겁니다.
음식은 재료가 팔알이라고 하잖아요. 성공기업은 고소하고 육즙이 풍부한 고급 거세우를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좋은 재료를 사용할 수 있는 이유, 생산 규모가 커질수록 단가가 낮아지는 규모의 경제를 활용한 덕분입니다. 성공기업의 경우 납품할 가맹점만 백 곳이 넘다 보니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더 좋은 재료를 쓸 수 있는 거죠. 음식 맛의 팔알이 재료라면 나머지 이 할은 조리 과정 한번 지켜볼까요?
일단 불순물 제거하기 위해서 일 차 열처리 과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구십칠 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그다음에 이제 소 머리를 먼저 건져낸 다음에 이 차로 깨끗한 물을 집어넣고 두 시간 정도 끓이면은 그 기간 동안에 이제 나오는 기름 제거를 좀 하고요. 이제 완전히 이제 그러면 소머리가 완전히 삶아지게 되거든요. 다시 건져내서 이제 야채나 한약재 이제 저희가 준비하는 거를 넣고 한 삼십 분 정도 더 삶게 되면은 일 차 육수가 이제 완성이 됩니다.
집에서 해 먹는다 그러면 얼마나 걸릴까요?
아, 그래서 개인이 하신다면은 고기 손질부터 핏물 제거하고 또 육수 기름 제거하고 그러면은 한 다섯 시간 이상 걸리지 않을까요?
이 모든 과정을 공장에서 체계적으로 해주니 점주 입장에선 thank you! 이렇게 만들어진 고기는 잘 썰어 진공 포장하고 육수와 함께 전국 백여 개 매장으로 발송됩니다. 언제 어느 매장을 가더라도 일정한 맛을 유지해야 하는 프랜차이즈. 성공기업의 레시피도 하루아침에 완성된 건 아닙니다.
제가 이제 식당을 한 세 군데 정도를 했었는데 옮겨 다니면서 끓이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맑은 육수를 한우로 공급해주는 공장이나 업체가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게 꼭 경쟁적인 것 같아갖고 그래갖고 이제 엑기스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 삼 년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최대한 편하게 만들었어요. 딱딱딱 레시피가 있거든요. 그 레시피대로 끓이시면은 정확합니다, 맛은.
수천만 원이 넘는 장비들을 들여 차곡차곡 쌓아올린 공장.
덕분에 창업 구 년 만에 가맹점 백 곳을 넘길 만큼 초고속으로 성장했는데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위기도 있었습니다.
옆에 공장에서 일하는 직원분들이 담배를 잘못 버리는 바람에 공장이 다 완전히 전소가 됐거든요. 저 혼자면은 그냥 제가 그냥 좀 쉬었다가 다시 뭐 한번 해보자 그러고 갈 수가 있겠는데, 저 때문에 저희 체인점 점주님들이나 다 손해를 보실 거 아니에요. 물건을 못 받으시면은. 그 상황만큼은 좀 피하고 싶었었죠. 그래갖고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같이 가야 더 멀리 갈 수 있기에 백 호점이 넘는 식구들과 함께 가는 방법을 고민 중인 성공기업. 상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더 큰 발걸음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먹는 것만큼은 아끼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더 드린다고 그래갖고 뭐 제가 뭐 그렇게 손해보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노력했을 때 그만큼 성과가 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꾸준히 노력해갖고 좀 더 큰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할 성공기업은 건강한 닭을 요리하는 치킨 전문기업. 평일 저녁 궂은 날씨에도 벌써부터 홀이 꽉 찼네요. 먹음직스럽게 치킨을 맛보는 손님들 사이에서 뭔가 문제가 생긴 듯 시선이 한 곳에 집중됩니다.
흰 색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흰 색깔 뭐야 이거? 흰 색깔 뭐냐?
뭔데요? 뭔데? 한눈에 봐도 바삭하게 튀겨진 치킨. 그런데 자세히 보니 어? 진짜 하얀 알갱이 같은 게 있네요. 이게 뭐죠?
과자 같은 그런 약간 알갱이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크런키에 들어가는 약간 좀 그 알갱이 그런 것 같았어. 바삭한 떡? 약간 이런 느낌?
평범한 튀김옷은 가라! 이 속에 비밀이 있습니다. 알갱이의 정체는 바로 국내산 쌀 파우더. 덕분에 차원이 다른 튀김옷을 완성할 수 있었죠. 어디 얼마나 바삭한지 한 입 먹어보면
야, 이거다.
아유, 침 고인다. 여기에 치킨 맛을 결정하는 핵심, 염지 작업도 국내산 천일염만 사용하는데요. 좋은 재료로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는 치킨들. 부재료도 이렇게 정성 들여 준비하는데 원재료인 닭은 또 어떨까요? 그래서 대표님께 직접 물어봤습니다.
비린내 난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그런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이거든요. 도계 과정에서 탕적이라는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오는 공정이 있어요. 그 공정을 얼마나 빨리 어, 냉각을 시켜주느냐에 이제 그 관건이 이제 신선도를 좌우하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저희 공장에서는 기존의 어떤 수냉각 방식이 아니라 에어냉각 시스템을 통해서 어, 교차 오염을 피하고 신속하게 에, 냉각을 시켜줌으로 인해서 신선도가 훨씬 더 어, 우월하다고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닭을 냉각하는 방식은 두 가지인데요. 여러 마리를 냉수에 담그는 워터 칠링과 한 마리씩 매달아 찬 공기로 냉각하는 에어 칠링으로 나뉩니다. 한 마리씩 따로 걸어 작업하니 아무래도 에어 칠링 방식이 오염도가 낮고 신선하지만 그만큼 시간과 비용이 더 들기 마련이죠. 당연히 치킨값도 그만큼 오를 수밖... 어? 어? 아니, 오히려 저렴한데요? 이거 맞아요? 신선한 원재료를 쓰면서도 가격은 저렴하게 유지하는 비결을 찾아온 논산의 한 가공공장.
육백 평 정도의 저희가 가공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백구십 명의 작업자가 하루 일평균 한 삼만 수 이상의 절단 작업을 통해서 각 업체 프랜차이즈에 납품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흔히들 아시는, 어, 십 개, 그다음에 초, 비, 맥, 비큐 등 총 열네 개 업체를 저희가 납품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성공기업의 뿌리가 바로 이 육가공 공장이라는데요. 덕분에 질 좋은 원재료를 좋은 가격에 수급할 수 있었죠.
저희처럼 닭을 직접 길러서 치킨 브랜드까지 하는 회사가 뭐 한두 군데 정도 있을까 싶습니다. 거의 예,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종계를 길러서 그 다음에 도계장에서 가공장까지 이 단계 단계를 넘어갈 때마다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저희 회사에서 일괄 그 수직 계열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비용이 발생이 최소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다른 프랜차이즈에서 공급하는 가격보다는 확실히 좀 저렴하게 저희가 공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공만큼이나 건강한 닭을 기르는데도 일가견이 있다는 성공기업. 저 멀리 계룡산이 반겨주고요. 도심에선 보기 힘든 청정자연 환경 속으로 한참을 달리고 달리다 보면 도착했습니다. 이곳에 건강한 닭을 기르는 비법이 있다고요.
한 음. 이틀, 삼 일 돼야 음, 음, 여기까지 오는데 음. 얘네들은 풀자마자 막 놀더라고. 음. 한 십 년째 놓지만 음. 얘들처럼 똘망똘망한 거 오늘 처음 봐. 음.
대체 무슨 대화인가 했더니 아, 오늘 막 들어온 병아리들이었네요. 한눈에 봐도 쌩쌩한 녀석들. 그도 그럴 게 사실 이곳은 그 어렵다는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농가입니다.
저희가 한 사, 오 개월 걸리는 것 같아요. 물도 인증받아야 돼요, 지하수도. 그 다음에 그 환경, 농장 환경. 열 몇 가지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인증받는 게. 인증 절차는 이 년 주기인데, 그 다음에 인증을 해주고, 한 이, 삼 개월 한 번씩 와서 주기적으로 화, 그 확인하는 것 같아요.
항생제나 약품의 잔류 걱정 없는 유기농 식품이 몸에 좋은 거야 다 알죠. 하지만 그만큼 가격이 높아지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부담스럽진 않을까요?
그래도 요즘 소비자들의 트렌드는 건강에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소비자들의 또 관심이 좀 많기 때문에 좀 차별화되지 않으면은 소비자들한테 선택을 좀 받을 수가 없고, 또 저희만의 어떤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항생제 농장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나.
수시로 농장에 들러 부족한 건 없는지 살펴본다는 대표님. 그런데 왜 안 들어가세요?
닭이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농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방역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농장은 농장 사장님 외에는 들어가지 않는 것이 방역상 좋기 때문에.
양계 산업의 최대 숙적인 조류 인플루엔자, 전파력과 폐사율이 높아 요주의 가축 전염병으로 분류되는데요. 최근 세계 최대 닭고기 수출국인 브라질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면서 국내 식품업계에도 비상이 걸렸었죠. 성공기업도 항상 조심해야겠어요.
에이아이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어, 한 곳에 모아놓게 되면 피해가 좀 많이 클 수가 있는 그 소지가 있기 때문에 종계장이라든지 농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전국에 분산 배치를 해서 만에 하나 어떤 질병의 문제가 생겼을 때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안정적으로 소비자들한테 치킨을 공급하기 위해서 농장을 좀 여러 군데 분산을 좀 해놓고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건강한 원재료가 치킨 맛을 결정한다는 성공기업. 앞으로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글로벌화 시키는 것이 일단 일 차 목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마음속에 그냥 히트를 치고 지나가는 어떤 그런 반짝 브랜드가 아닌 늘 한결같은 초심을 잃지 않는 어, 건강한 닭을 만드는 치킨 브랜드야 라고 인식될 수 있는 그런 치킨으로 어, 남고 싶습니다. 예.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더 나은 방법을 찾고 연구하는 성공기업들. 치열한 고민과 수년의 성실함이 모여 건강하고 정직한 한 그릇이 탄생했습니다. 그 한 그릇에 담긴 진심과 열정을 찾아라 성공 레시피가 응원하겠습니다.
대표님은 닭을 제일 맛있게 먹었을 때가 언제세요?
그래, 닭을 제일 맛있게 먹은 거는 제가 야구를 되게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야구장에서 어, 제가 응원하는 팀이 뭐 안타라든지 또 홈런을 쳤을 때 어, 환호를 하고 그 뒤에 먹는 닭과 어, 맥주 한 잔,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디 팬이신가요?
한화 이글스 팬입니다.
가을 야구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